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하이퍼샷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 요즘에 제가 되게 재미있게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게임은 라이벌같이 에프피에스 게임이고요. 라이벌이랑 뭔가 느낌이 좀 많이 달라가지고 한번 가져와봤습니다. 요즘에 라이벌 많이 해서 질리신 분들 이 게임 해보시면 진짜 엄청 재밌을 거니까 제가 이제 추천합니다. 일단 제 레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십이 렙이거든요. 예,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이 게임 시작한 지 아직 일주일도 안 됐어요. 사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일단은 게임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데스매치 같이 게임을 하는 방식입니다. 일 대일도 있고 이 대일도 한번 해볼 거예요. 조금 이따가. 일단은 지금 보니까 개인전 데스매치 같죠? 지금 여기 불섭이라서 다 봇밖에 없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 게임 설명 좀 드리고 공, 공서브로 넘어가서 게임 해볼게요. 일단 뭐 라이벌처럼 이렇게 뭐 주무기, 보조무기, 근접무기 다 있죠. 근데 여기는 좀 다르게 스킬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발로란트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스킬이 있어요. 발로란트처럼. 시작하면 딱 이렇게 기본 스킬이 있을 텐데 Q가 빨라지는 거, 이속 증가입니다. 그리고 이 E는 그 Z 아시나요, 여러분들? 올라가는 기술. 발로란트에서 잘 보셨죠? 그리고 이 X는 물약인데요. 이 바닥에 던지면은 이게 체력 회복됩니다. 이게 물론 적군도, 네, 적들도 이게 체력 회복이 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총 쏘는 방법인데요. 라이벌은 반동이 없어가지고 그냥 총을 쏘면 다 맞잖아요. 이것도 거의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조금 탄이 튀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탄이 조금 튀어가지고 이게 조금 연사를 쏘면은 잘 안 맞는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슬라이딩 키가 C로 됐을 텐데 저는 컨트롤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슬라이딩을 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게 슬라이딩이 끊깁니다. 슬라이딩 한 상태 점프를 하면은 더 멀리 날아가고요. 여기 물리 엔진이 되게 신기해가지고 뭐가 게임이 되게 날아다니는데 총을 또 쏘려면은 또 그렇게 막 날아다니면은 또 총이 잘 안, 잘 안 맞거든요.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이속 켜주고 올라가서, 어, 못 올라가죠. 이게 공중에서 쏘면은 되게 잘 안 맞는 걸로 기억하거든요. 음, 탄이 좀 튀어가지고 땅에서 쏘는 게 가장 잘 맞긴 합니다, 여러분들. 방금도 탄이 조금 튀어서 잘 안 맞았죠. 이런 식으로 땅에서 쏘면은 굉장히 잘 맞아요. 여기는 헤드가 굉장히 세요, 여러분들.
그래도 이 게임도 헤드를 맞춰주면은 굉장히 좋다. 여기도 칼 찌듯, 여기 칼도 자기 상대방 등을 찌르면 한 방이거든요. 그거 아니면 두세 대 맞습니다. 이 게임 그 총 쏘는 맛이 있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킬할 때마다 이렇게 킬 배너 뜨거든요. 이 소리가 맛있어.
못, 못 맞췄지, 못 맞췄지, 못, 못 맞췄지.
오, 레전드. 일단은 뭐 이 정도면 게임 설명 된 것 같으니까 일단 제가 게임하는 거는 좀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장착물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기 슬롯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자신이 딱 원하는 걸 딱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칼들은 다 똑같거든요. 따로 능력은 없기 때문에 그냥 외형만 바뀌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브이아이피 사면 주는 칼, 이거 맞돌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 능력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살 수 있고요. 주마다 이렇게 두 개씩 스킬이 풀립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요. 저는 여러분들 스킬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대강기는 트레이서 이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보호막, 이거는 아이소의 보호막. 그리고 이거는 무기는 자세히 보기 안 되는데 근접 무기들은 다 자세히 보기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전 이거 방금 이거는 룰렛에서 뽑은 건데 되게 멋있습니다. 켜주고, 어? 아니 이걸 잠깐만, 이걸 친다고? 오, 아 이게 탄이 튀어가지고 이게, 아, 저 원래 스나 쓰거든요. 라이플 좀 쓰고 스나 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게임도 헤드를 맞춰야 되는 게임이라서 여러분들. 자, 보호막 켜주고 날아가줍니다. 라이벌 수류탄처럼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요. 한번 깨주고, 여기 앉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불편하게 한데 뭐 괜찮습니다. 잘 연결해주고. 오, 쏘지 마세요. 오! 차뽑기, 차뽑기게. 저기 여기 자뽑기도 있거든요. 직접 조정해가지고 터트리면 한 바퀴 나요. 잘 맞으면. 와, 죽을 뻔했다. 오! 위아래 쉴드 켜주고. 총알이 없는데 이제? 이거 그래 여러분들 총도 주워 먹을 수 있어요. 상대방이 쓰는 총을 요런 식으로 뺏어 먹을 수가 있다. 그리고 죽이고 나서 이렇게 티백이 나올 수 있고 여러분들 춤춰가지고 이 무기 장식도 달 수 있습니다. 진짜 갓게임 아닌가 이 정도면? 그리고 열심히 하면은 모든 총도 다 얻을 수 있고요. 물론 지금은 무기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지만, 아니 나 게임 나온 지 초, 초반이라서 금방금방 네, 바뀔 것 같아요. 이거 안 맞잖아요. 봐봐. 탄 튀어가지고 잘 안 맞아요.
오! 사오팔. 백. 오. 오케이. 여러분들 저거는 이제 저격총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게임도 헤드는 한 방입니다. 근데 여기 정말 웃긴 게 몸샷 한 방에 총도 있어요. 백만 원짜리인데 그거는 이 게임 반응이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다음에 컨텐츠를 가져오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저기 올라갈 수 있구나. 어, 처음 알았어. 그래서 올라가 보자. 해줘. 충전해주고. 오, 잠깐 스킬 잘못 꼈다. 한 대. 필요 없다. 오케이, 끝. 여기 페인트 건이 데미지가 엄청 센데 단점이 이게 낙차가 있어요. 오케이, 잡아주면서 레전드 무빙, 레전드 무빙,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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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잠수야? 아, 첫 번부터 잠수 뭐야 이거. 여러분들 이 피자가 진짜 사기인 거 아시나요? 여러분들 그 발로란트 제트 궁극기 아시죠? 딱 그거거든요. 오, 움직인다. 아, 내 돈! 이게 헤드가 한 방이에요, 여러분들. 날라가지고, 오, 뭐야. 아유, 물리엔진. 여기 물리엔진 좀 이상해. 무적 스킬 써주면서 안 되지. 음, 나이스. 어디 있을까? 뭐 잠수야. 오, 다행이다. 오, 오, 다행이다. 여기 이 게임의 샷건은 진짜 잘 모르겠다. 진짜 잘 안 써가지고. 이 게임에 오 대 오가 없는 게 너무 아직, 아직 아쉬워요. 지금 최대가 이 대 이밖에 안 돼가지고.
와! 아, 여러분들 미안합니다. <laughs> 와, 다행이다. 한 대. 바로 놀려주고. <laughs> 이렇게 써주고. 나이스 끌어치기. 이거 지금 거점 먹혔는데? 나이스. 아, 왜 안 맞아요? 아, 여러분 이게 스나 조른손에 이게 빨간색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십자가가 안 보여요, 잘. 가운데가 잘 안 보여요. 해줍니다, 이 자식아. 헤드샷. 오케이, 딱고 한 명. 오케이. 오케이. 어, 일 등이야? 나이스! 엠브이피까지 먹어주면서. 아, 여러분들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네, 뭐 하이퍼 샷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, 아, 이 게임 진짜 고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진짜 게임 하면은 네, 벽이 느껴지고요. 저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게임 반응이 좋다면은 네, 다른 무기들도 리뷰해보면서 리뷰해보는 콘텐츠를 네, 찍어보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안녕.